네, 할렐루야. 오늘도 설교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영성생활 자가진단을 겸해서 설교를 했는데요. 어떻게 속자님들 또 우리 속도원들이 잘 하셨고 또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코로나19가 그 영향력을 상실해 가겠지만은 코로나19가 남긴 코로나 블루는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큰 어려움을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이 코로나 블루가 어떻게 내게 들어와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변화를 내게 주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대처하는 것이 지혜롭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먼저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변화를 살펴보았죠. 선악과를 따먹기 전과 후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하나님과의 관계죠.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보았을 때 그들은 숨어버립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과 늘 긴밀한 관계를 맺고 친교했던 그들인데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이것이 죄가 만들어내는, 죄를 통해서 죄책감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 죄책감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거리가 이제 벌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더 이상 친밀한 대상이 아니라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숨어버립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구체적으로 아담을 찾으셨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장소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죠. 심리적인 상태, 현재 영적 상태가 어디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그때 아담이 하나님께 두 가지를 말하죠. 내가 벗었으므로, 또 두려워서 숨었다. 벗었다라고 하는 건 수치심을 말하는 것이고, 두렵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두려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원초적인 그런 감정이에요. 이 두 가지 감정의 뿌리에서부터 모든 감정들이 파생한다고 보죠. 그러니까 이 두려움과 수치심은 우리에게 있어서 해결해야 할 중요한 감정이죠. 이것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먼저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이 두려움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내는데, 우리가 지금 오늘 살펴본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거리에 대한 문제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세요. 정말 거리가 가까운가? 만일 멀다면, 하나님이 멀리 느껴진다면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에도 뭔가가 들어와 있다, 이런 말이죠. 우리가 죄를 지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요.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한 것은 대중문화와의 관계일 거예요. 우리는 집안에 콕 박혀서 있으면서 많은 시간을 TV 시청이나 영화나 동영상이라든지 SNS를 통해서 이제 시간들을 많이 보내게 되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무분별하게 대중가요라든지 영화라든지 예능 프로그램이라든지 사실 그 대중문화가 죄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 대중문화가 자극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육욕을 이제 많이 자극하기 때문에 대중문화를 많이 접하면 접할수록 우리의 영적인 감각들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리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혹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있지 않았나, 이제 우리는 대중문화와의 관계를 어느 정도 정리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적정한 관계를 맺을 필요가 있다. 두 번째로는 수치심이었죠. 이 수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죄책감과는 다릅니다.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잘못한 행동에 대한 감정이 죄책감인데, 이 수치심은 내가 한 행동에 대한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갖는 감정이죠. 그러니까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동에 대해서 돌이키고 뭔가 방향을 좀 전환하려고 하는 의도가 사실은 죄책감 속에 있는데, 이 수치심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 스스로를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고 부족하게 여기고, 그래서 열등감과 무가치함을 가지기 때문에 자꾸 어떤 대상으로부터 도망치거나 숨어버리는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숨어버리는 것이 이 수치심 때문이죠. 우리가 코로나19를 통해서 수치심을 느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신 분들, 이분들은 나름대로 자기의 믿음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었을 거예요. 난 이 정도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19를 경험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하던 사람들도 계속해서 대중문화 속에 노출되어 버리면 이게 믿음이 어느새 그냥 사라져버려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진 것처럼 느껴지죠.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잘했던 사람들은 이런 사실 앞에 자기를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그래서 수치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히려 거리를 더 띄우고 이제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수치심이 주는 거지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가 실질적으로 그런 것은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과 함께 이 수치심도 영적으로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성생활에 대한 그런 자가진단을 좀 해봤고요. 5가지의 것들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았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를 보는데, 하나는 점수 총점이 이제 얼마큼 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신앙을 판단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 5가지의 그 지도를 그려보면서 조화와 균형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상태만 좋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상태거든요. 우리가 건강하다는 말도 건강에 필요한 에너지들이 우리 안에서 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만일 우리가 어느 한 부분에서 부족함이 드러나서 오각형이 좀 찌그러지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좀 보충하면서 영적 건강을 회복해 나가야 되겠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으시죠. 아담을 찾으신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찾고 있어요. 너 어디 있느냐? 여러분 어디 계신가요? 하나님과의 거리는 지금 어디쯤인가요? 우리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셔서 또 그들을 사랑하셨던 하나님, 급기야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완벽하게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사랑을 입고 살고 있죠. 그러므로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 앞에 나오기만 하면 다 회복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지체하지 마시고 이제 나오세요. 집 밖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자꾸 우리가 영적인 그러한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지지 말고 스스로 영적인 그런 부지런함을 떨어서 하나님과 관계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관계가 회복되어야 다른 모든 것들도 회복되게 되겠죠. 자, 이제 일어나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누려보면서 우리가 이 사순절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